자, 비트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이 한번 크게 흐름을 깨면서 내려가고 살짝 반등하나 싶었는데 지금 또다시 하락을 하면서 지금 2단 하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요거 사실상 세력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고 그냥 시즌 종료로 가는 흐름 아닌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계시고 지금 저한테도 상당히 문의가 많이 오는 상황인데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 물론 많이 빠졌습니다. 하지만은 저는 이번에 만들어진 이 하락 조정 절대로 세력 이탈 흐름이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대부분의 개인들이 손절하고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가 겁을 먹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물량들을 매수해 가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잡아갈 수 있는 확실한 매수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구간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비트코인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 이게 정말 반등의 시그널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무언가 근거가 좀 필요할 텐데, 저는 그 근거를 결국에는 이 거래량에 해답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형성된 이 두 번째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 반등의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차트에 그려드린 중요한 매물대 두 포인트가 지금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번에 이 매물대 상단을 깨고 나서 순간적으로 급락을 맞으면서 정확하게 이 하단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이때 거래량이 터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누군가는 물량들을 손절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이거를 다시 받아 먹었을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저는 여기서 대부분의 개인들이 손절을 했고 결정적으로 세력들이 이 물량들을 받아 먹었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정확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주봉으로 먼저 가시게 되면은 최근 상승 과정의 흐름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데, 1차 상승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가격도 많이 올라갔지만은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큰 거래량이 터져 나왔을 때 우리가 요거를 매집이라고 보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 조정의 흐름 자세히 보시면은 매집한 거래량에 비해서 매도가 나간 거래량이 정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작습니다. 단순히 그냥 크기로만 비교해 보셔도 3배 가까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 우리가 세력들이 빠져나갔다고 생각하는 거는 상당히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라는 거죠. 특히나 이번 상승 과정에서 상단 매물대를 건드렸던 요 캔들의 지금 끝자락을 정확하게 지금 지켜주면서 어때요? 이번 조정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주고 반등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과정에서 사실상 우리가 생각하는 조정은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만 봐도 한 번 이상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 나왔다가 또 한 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라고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실상 이번 주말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반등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 매수 타점 잡아가셔야 되는데, 제가 이런 매수 포인트는 제가 지난 영상부터 반복해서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11월 7일자 이때 영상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공략해야 되는 정확한 매매 포인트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4시간봉의 흐름으로 가시면은 보다시피 이번 조정을 마무리 짓는 강력한 역망치형 양봉 캔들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중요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격이 정확하게 얼마냐면은 정확하게 1억 4,700만 원부터 시작해서 상단 매물대로는 1억 5,300만 원 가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격 안에서는 최대한 물량들을 모아가시는 전략들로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앞으로의 방향성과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가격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4시간 봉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가격대 안에서 반복적으로 어때요? 물량들을 받아주면서 이제는 이 상단 매물대 돌파를 사실상 앞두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최대한 지금 가격부터 시작해서 맥시멈 1억 5,300만원 가격까지는 최대한 물량들을 모아가시는 전략들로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계속해서 비트코인 영상으로 인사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가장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실제로 이런 가격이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반등 자리에 최대한 물량들 모아가서 본격적인 반등에 저랑 함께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일단 제 채널의 하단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전략들, 이런 타점들을 실제로 공략할 수 있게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을 하셨다면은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상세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잡아갈 수 있게 타이밍까지 제가 잡아드릴 수가 있겠죠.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타점 내에서 최대한 물량들을 잡아가시면서 사실상 지금 최저점에 공략하신 상황이고, 이제는 그냥 물량들 끌고 가시면서 본격적인 반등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마지막 매수기에 한 번 더 주고 있는 이 시점에서 반드시 놓치지 않도록 제대로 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결국 이번 상승 다시 한번 본격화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 것인지 사실상 이것도 굉장히 문의가 많이 들어온 질문인데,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주봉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두 번 가시면은 최근까지 계속해서 지켜주던 이 바닥 매물대, 지금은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는 1억 6,300만원 가격이 여기 위에 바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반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기술적으로 1억 6,300만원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봐야 돼요. 이제 여기서 이 매물대를 돌파할 것이냐 아니면은 맞고 떨어질 것이냐 요 싸움인데, 사실상 저는 이미 이 하락 과정에서 대량의 물량들이 손절이 나왔기 때문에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에 이 매물대까지 돌파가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역대급의 상승 랠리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는 그런 자리이고, 우리가 최소로 봤을 때에도 최소 2억에서 3억 이상의 가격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번 상승 과정에서 반드시 이 매물대 돌파 여부를 체크를 하시고 물량들을 끌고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러한 중요 포인트 나왔을 때는 확실하게 끌고 갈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대응까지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빠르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여러 중요한 타점들 왔을 때마다 물량들 함께 저랑 모아가시면서 이번 반등 최대한 끌고 가시는 전략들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